안경환 측 아들 허위 비방한 한국당 의원들을 고소했다는 것에 대해서 물처럼 흐를 때 가장 강력하다님의 트윗입니다. 세게 하십시오. 아주 강하게 라고 해서 어, 무엇을 세게 하나라고 링크를 따라 들어가 보니까요. 어, 안경환 측 아들 허위 비방한 한국당 의원들 고소한다는 기사가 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유한국당이 그 서울대 아들이죠. 그 전 그 안경환 그 내정자의 그 서울대 부정 입학 의혹 사건을 진상조사단이라는 게 있대요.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은 안 전 후보자의 아들이 성폭력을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는 의혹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가 자신의 아들을 향해 성폭력 의혹을 제기한 그 의원들을 고소하겠다고 나섰답니다.
고소를 했다는 거예요?
하겠다고요. 토요일 날에 이걸 발표를 하셨는데요. 처음부터 본인이 지금 검증을 받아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 본인이 본인 그 당사자가 장관이 됨으로써 검증을 하는 단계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뭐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 다 국민들이 뭐 해야 된다라고 다 볼 수 있는데 그 사람의 아들이라든지 부인이라든지 부인의 제자라든지 뭐 그 사람들까지 뭐 다 캐고 다니는 것은 인권 침해를 넘어서 그냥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검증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많이 했었잖아요.
예.
그랬는데 아들에 대해서 정말 악의적으로 너무 많이 캐고 다니면서 옛날 뭐 이런 거를 뭐 굉장히 뻥튀기 해서 이 아들을 조그만 거 가지고 굉장히 그 범죄자로 만들어서 이게 아니다라고 해서 이제 이건 정말 법적으로 물음을 하겠다라고 나서셨는데 저도 이거는 좀 시시비비는 좀 가려야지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 좀 가져왔습니다.
안경환 후보 측, 전 후보 측에서 말한 거에 의하면 이렇습니다. 그 안경환 전 후보의 아들이 여학생과 기숙사에 같이 있고 이랬었던 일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주광덕 측은 제 자유, 자유한국당 측은 이게 이제 성폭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몰고 갔었어요.
네, 성폭력 가해 남, 남학생이라고 그 했죠, 아들을.
네, 그렇게 몰고 갔었는데 구속 조처를 보면, 학교에서 벌려, 벌어졌던 구속 조처를 보면 이게 학교 폭력위원회에 회부가 됐던 게 아니고 징계가 선도위에 갔던 거예요. 그러면 학교 폭력위에 성폭력이었으면 서-, 폭력위로 가는데 이게 성폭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기각문란 정도로 해서 선도위로 갔던 거고요.
이렇게 가족에 대해서 거짓으로 잘못된 거짓말 뉴스를 인용을 하면서 본인들이 그렇게 거짓을 퍼뜨리는 악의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법적 조처를 하겠다는 발표가 있었고요.
허위 사실을 제시하고 온갖 저질 표현을 그대로 사용했잖아요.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이. 금으로써 품위와 헌법적 의무를 훼손했다는 명분 아래 고소를 한다고 합니다.
예, 이, 이
근데 안경환 교수 이슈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그 판결문 유출 경로를 확인하는 게 언론들의 마지막 사명일 것 같은데 왜 그거는 이야기 안 하고 다른 <laughs> 이야기만 이렇게 줄줄, 줄기차게 다루는지 모르겠네요.
그것도 있습니다.
공범이니까.
공범이니까.
털면 자기들도 다치니까 그런 내용이고요. 실제로 법원행정처에서 불법적인 그 경로로 그 판결문이 유출됐던 거에 대해서 법원행정처 직원 한 명이 청와대에 가서, 가서 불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뉴스에 나왔었는데 불었고요. 그 부른 내용에 따라서 지금 후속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법원행정처에서 잘못했던 부분, 그리고 그 시기상으로 맞지 않는, 아마도 이게 사람들이 추측하기에는 국정원에 파견 갔던 뭐 애가 관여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법원행정처가 지금 그 전국 판사회의에서도 지금 문제가 됐었지만 이 사법부에는 법원행정처 부분을 확실히 개혁을 하지 않으면 두고두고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거고요. 이 지금 벌어진 그 판결문 불법 유출 경위, 그다음에 이 인신공격, 거짓으로 인신공격한 부분들은 끝까지 책임을 묻지 않으면 앞으로 국가의 인사청문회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망신 주기 위한 그 청문회 절차가 계속 진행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기명 님이 이렇게 트윗을 올려주셨네요. 주광덕 우쭐했던가? 아니 아니 똥줄이 탄다. 그 기사 링크 걸어주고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여행님의 트윗입니다. 원래 대선에서 지면 당에서 그 후보 매장시키는 건 줄 알았음. 어찌나 머리카락도 보이지 말라고 발광하던지. 근데 이번에 보니까 다른 후보는 당대표까지 나와. 크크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이게 이제 문재인 전 후보 대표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십이 년 대선에서 지고 나서 정말 머리카락도 보이지 말라고 난리가 났었죠.
어.
새정치민주연합 그 쪽에서. 지금의 뭐 국민의당 쪽에 가신 분들이 대부분 그분들인데.
네.
그런데 이번에 뭐 이 홍준표를 빗대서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홍준표가 이번에 그 뭐 참패를 당하고 나서도 자기가 더 당대표 나오겠다고 뭐 또 당에서 뭐 그냥
뭐 당사자들이 참패라고 생각할까요?
성공이라고 생각하나 하지.
굉장히 선방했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아, 선방했다. 그 정도면 선방했다.
예.
아.
그리고 그, 그 대선 기간 때 그 뭐, 그 손학규 씨나 뭐 김종인 씨나 정운찬 뭐 이런 분들이 정말 살아 계신지 궁금할 정도로 갑자기 안 보이니까
정운찬. 예.
음.
문득 궁금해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언론에서 뭐 대선 기간 중 키맨?
음.
키맨들 뭐 지금 뭐 하나 뭐 이런 제목으로 이렇게 신문을 했던데 진짜 똥 싸고 자빠진 소리죠.
예, 그랬어요. 기사가 나왔어요.
무슨 키맨, <laughs> 키맨이야.
똥 싸고 자빠졌어. 한경호 폐간 기원형 정서연 님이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손학규, 김종인, 정운찬. 지난 대선 키맨들, 키맨들이라니. 지난 대선 키맨은 문재인이지. 문재인으로 시작해서 문재인으로 끝났음. 어느 누구도 영향을 못 줬지. 문재인은 스스로가 가장 강한 후보였고 키맨들이 필요 없었음. 손학규, 추호, 정운찬 모두 헛발질만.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음.
그러니까 국민의당 경선 기간 중에 그 정운찬 씨가 그 라디오 그 인터뷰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굉장히 이 심각하고 정중하게 국민의당 후보를 뭐 앞세워서 뭐 국정 운영의 파트너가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무슨 뭐 사두정치 이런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기억 안 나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지 않은 이야기, 아, 이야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때 이제 저는 정말 너무 어이가 없었거든요.
음.
저렇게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이 저런 개같은 헛소리를 갖다가 심각하게 저렇게 하는구나. 어, 어떻게, 어떻게 저런 소리를 하나. 그래서 그 안철수 후보가 이제 낙선하고 다들 그냥 다들 조용히 사라졌는데 안철수 후보만 유일하게 선거 직후에 제가 뭐 부족했습니다. 다음번에 더 잘하겠습니다. 이런 또 헛소리를 했잖아요. <laughs> 정말 재밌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거를 그 언론들이 다시 계속 이렇게 띄워주려고 애쓰는 모습도 너무 웃기고 그렇네요.
더 나달 이다야님의 트윗입니다. 박근혜 만 원 쓸 때 문재인 대통령 천 원 썼다. 취임 한 달 물품 구입액 열 배 이상 차이. 박근혜는 일억 육천이백만 원, 문 대통령은 천사백만 원. 무려 십일 점 육 배가 차이 납니다. 활동비 아껴 일자리 소외계층 지원하겠다던 약속이 이미 실천 중. 그런데 너무 아끼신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어.
그래서 하나씩 비교를 해봤는데 박근혜 대통령과 문, 문 대통령의 구입 현황은 사무용 기기에서 박근혜는 천구백만 원을 썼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천만 원, 사무용 집기는 박근혜 칠천삼백만 원, 문재인 백만 원. 거의 뭐 칠십삼 배 차이죠. 산업기계는 박근혜가 육천육백만 원, 문재인이 백만 원이에요.
음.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거잖아요.
뭘까? 나 그게 궁금해.
청와대에서 산업기계가 아, 뭐 이런 거 있겠다. 그
문서 이거 슈레더 뭐 이런 거, 예.
파쇄기? 그거는 사무용 기기 같고요. 산업기계는 뭐 이렇게 잔디 깎는 예초기, 잔디 깎기 기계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뭘 얼마나 깎길래. <laughs>
어, 넓어요.
그 음식, 음식 포장기.
마차님네 저기 저희 시댁보다 넓어요.
아, 그리고 음식 포장기 같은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인삼종가 이제 선물로 포장해드리려면 진공 포장으로 이쁘게 이렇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아, 아, 그런가요?
못 살겠다, 진짜. <laughs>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이번 달에 처, 음, 문재인 대통령이 홀쭉해진 첫 월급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대통령 관저 운영비나 생활비도 특수활동비로 처리를 해서 가족 생활비로 쓰겠다고 하셔서 이번 달에, 그러니까 원래 문재인 대통령의 연봉은 이억 천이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월급이 한 달에 약 천칠백만 원 정도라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치약이나 칫솔, 관저에 입주하면서, 관저에 입주하면서 장만한 가구 등이 전부 다 개인 신용카드로 썼기 때문에 이번 달에 급여의 상당 액수가 깎여서 나왔다라고 발표가 됐네요.
그걸 이제 총무비서관이 이 정도 총무비서관이죠. 그 양반한테 제대로 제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청구를 하면 이제 개인이 그, 그 돈을 이렇게 깎아주기도 하고 뭐 아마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정말 훈훈한 모습이네요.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나 박근혜 씨나 청와대에 있을 때 뭐가 그렇게 뭐 쪼들리고 그러는 상황은 아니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그 돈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아요. 근데 이번에 최근에 다른 인터뷰 보면 나오잖아요. 빈손으로다가 빈손으로 나가겠다. 대통령 자리 내려오겠다 이런 것처럼 뭔 그렇게 욕심을 부려가지고 무슨 재단 만든다고 하고 막
예. 예.
비아그라 사고 막 그러니까 뭐.
에휴, 가만 있어봐.
보톡스 맞고.
지금 우리가 그, 그걸 까먹었는데 비아그라 왜 샀을까요?
아니 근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 정도 연세가 되면 비아그라 필요해요.
어. 고산병 치료제로 비아그라를 샀다고 했는데 그걸 밝혀내야 된다니까.
예.
있을 수도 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왜 샀을까요, 비아그라를? 세금으로.
아, 뭘 그, 그 뭐 물어보세요. 그냥 상상하는 대로 그게 정답이죠.
그 깜빵 동기들한테 물어봐야죠.
아, 누가 처먹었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누구한테 줬겠지.
예, 그러니까 깜빵 동기 중에 한 명이 먹고 먹었겠죠.
깜빵 동기요?
오백, 오백삼 호 그 동기들 중에 한 명이.
아직 깜빵 안 간 애도 있는데요.
아, 구치소 동기라고 하죠, 그러면. 예.
얼굴 네모난 애도 하나 있어요.
턱돌이?
<laughs> 걔가 그리고 지근거리에서 그 보살펴줬는데 모르겠네요.
음. 아이고 참말로. 자, 알겠습니다. 아, 굉장히 예리한 트윗 하나 가져오셨어요.
안경환 측 아들 허위 비방한 한국당 의원들을 고소했다는 것에 대해서 물처럼 흐를 때 가장 강력하다님의 트윗입니다. 세게 하십시오. 아주 강하게 라고 해서 어, 무엇을 세게 하나라고 링크를 따라 들어가 보니까요. 어, 안경환 측 아들 허위 비방한 한국당 의원들 고소한다는 기사가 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유한국당이 그 서울대 아들이죠. 그 전 그 안경환 그 내정자의 그 서울대 부정 입학 의혹 사건을 진상조사단이라는 게 있대요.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은 안전 후보자의 아들이 성폭력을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는 의혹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안경에 대해서 정말 악의적으로 너무 많이 캐고 다니면서 옛날 뭐 이런 거를 뭐 굉장히 뻥튀기 해서 이 아들을 조그만 거 가지고 굉장히 그 범죄자로 만들어서 이게 아니다라고 해서 이제 이건 정말 법적으로 물음을 하겠다라고 나서셨는데, 저도 이거는 좀 시시비비는 좀 가려야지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 좀 가져왔습니다.
안경환 후보 측, 전 후보 측에서 말한 거에 의하면 이렇습니다. 그 안경환 전 후보의 아들이 여학생과 기숙사에 같이 있고 이랬었던 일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주광덕 측은 제 자유, 자유한국당 측은 이게 이제 성폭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몰고 갔었어요.
네, 성법적 의무를 훼손했다는 명분 아래 고소를 한다고 합니다.
예, 이, 이
근데 안경환 교수 이슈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그 판결문 유출 경로를 확인하는 게 언론들의 마지막 사명일 것 같은데 왜 그거는 이야기 안 하고 다른 이야기만 이렇게 줄줄, 줄기차게 다루는지 모르겠네요.
그것도 있습니다.
공범이니까.
공부하니까.
털면 자기도 다치니까 그런 내용이고요. 실제로 법원행정처에서 불법적인 그 경로로 그 판결문이 유출됐던 거에 대해서 법원행정처 직원 한 명이 청와대에 가서, 가서 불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뉴스에 나왔었는데 불었고요. 그 부른 내용에 따라서 지금 후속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법원행정처에서 잘못했던 부분, 그리고 그 시기상으로 맞지 않는, 아마도 이게 사람들이 추측하기에는 국정,
폭력 가해 남, 남학생이라고 그 했죠, 아들을.
네, 그렇게 몰고 갔었는데 후속 조처를 보면, 학교에서 벌려, 벌어졌던 후속 조처를 보면 이게 학교 폭력위원회에 회부가 됐던 게 아니고 징계가 선도위에 갔던 거예요. 그러면 학교 폭력위에 성폭력이었으면 폭력위로 가는데 이게 성폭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기각문란 정도로 해서 선도위로 갔던 거고요. 이렇게 가족에 대해서 거짓으로 잘못된 거짓말 뉴스를 인용을 하면서 본인들이 그렇게 거짓을 퍼뜨리는 악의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법적 조처를 하겠다는 발표가 있었고요.
허위 사실을 제시하고 온갖 저질 표현을 그대로 사용했잖아요. 국회의원이라는 사람들이. 금으로써 품위와 안경환 전 법무장관 후보자가 자신의 아들을 향해 성폭력 의혹을 제기한 그 의원들을 고소하겠다고 나섰답니다.
<laughs> 고소를 했다는 거예요?
하겠다고요. 토요일 날에 이걸 발표를 하셨는데요. 처음부터 본인이 지금 검증을 받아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 본인이 본인 그 당사자가 장관이 됨으로써 검증을 하는 단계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뭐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 다 국민들이 뭐 해야 된다라고 다 볼 수 있는데, 그 사람의 아들이라든지 부인이라든지 부인의 제자라든지 뭐 그 사람들까지 뭐 다 캐고 다니는 것은 인권 침해를 넘어서 그냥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검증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많이 했었잖아요.
예.
그랬는데 아들의